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골때녀 결승전에서 터져나온 충격적인 논란과 그 이면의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단순한 축구 예능이 아니라 시청자들의 분노와 방송의 신뢰까지 흔들리게 만든 사건의 전말을 시작부터 끝까지 짚어드리겠습니다. 이번 논란의 중심에는 구척장신팀과 이영표 감독, 그리고 집중적인 견제를 받았던 일본 출신 선수 마시마 유가 있습니다. 결승전에서 드러난 수많은 반칙 장면들, 그러나 단 한 번의 옐로 카드조차 나오지 않았던 기묘한 상황은 많은 사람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농구 경기인지 레슬링 경기인지 혹은 복싱인지 헷갈릴 정도로 거칠었던 플레이가 그대로 용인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논란이 집중된 장면은 상대 선수를 아예 허리에 감싸들어 감독 앞까지 데려다 놓는 황당한 모습이었습니다. 축구 경기에서 이런 일이 가능하다고 믿을 수 있겠습니까? 심판의 휘슬은 단 한 번도 울리지 않았고 시청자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더구나 마시마유를 향한 백태클과 거친 충돌은 부상을 유발할 수 있는 심각한 수준이었지만 주심 오연정은 경기 내내 파울조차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시청자들이 가장 분노한 부분은 바로 이 지점입니다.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으로 꼽히는 마시마유가 결승전 내내 집중적으로 견제를 당했음에도 스포츠맨십은 찾아보기 힘들었고 공정성은 완전히 무너졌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심지어 해설에 나선 박주호는 정당한 몸싸움이라고 두둔했지만 이미 K리그에서라면 레드카드 퇴장감인 장면이 방송에서 버젓이 반칙이 아니라고 치부된 것은 도저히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이었습니다. 감독의 전술적 지시와 심판의 방관이 겹치면서 선수들조차 이게 괜찮은 거냐 라고 되물을 정도로 혼란에 빠진 경기가 바로 이번 결승전이었습니다. 그 결과는 구척장신의 우승이었지만 그것은 승리의 기쁨보다 거대한 논란의 불씨를 남겼습니다. 여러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제가 더 큰 힘을 얻어 앞으로도 깊이 있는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결승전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장면들과 왜 시청자들이 방송 폐지 운동까지 외치게 되었는지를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결승전의 파문은 단순히 경기력 논란을 넘어선 문제였습니다. 경기를 지켜본 이들은 입을 모아 이건 축구가 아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경기 중 구척장신 선수들은 마시마 유를 막기 위해 팔걸기, 잡아끌기, 백태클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위험한 충돌이 수차례 이어졌고 관중들은 부상으로 이어질 뻔한 장면에 숨을 죽여야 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심판의 판정은 침묵이었고 오히려 정당한 몸싸움으로 포장되었습니다. 특히 많은 이들을 충격에 빠뜨린 장면은 팔꿈치로 상대의 후두부를 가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세계적인 축구리그에서는 이런 장면이 나오면 곧바로 레드카드 퇴장입니다. 머리를 짓누르고 넘어뜨리는 플레이는 단순히 과격함을 넘어 폭력에 가까운 행위로 규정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놀랍게도 아무런 제재가 뒤따르지 않았습니다. 이는 시청자들에게 왜 유독 이 경기에서만 규칙이 사라졌는가라는 의문을 안겼습니다. 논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경기 기록지에는 후반 십이 분에 마시마 유가 경고를 받았다는 내용이 있었지만 정작 방송 본편과 공식 유튜브 풀버전 영상 어디에서도 그 장면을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제작진은 일부 장면을 편집했을 뿐이라며 해명했지만 풀버전 영상에서도 사라진 장면은 결국 거짓 해명 논란을 불러왔습니다. 에스비에스 측은 유튜브에 올라간 영상이 사실은 편집된 버전이라고 주장했지만 이미 과거에도 득실 순서를 바꾸는 편집 논란을 겪었던 제작진의 전력을 기억하는 시청자들은 쉽게 납득하지 않았습니다. 더구나 이번 사태는 단순히 편집 실수로 치부할 수 없을 만큼 심각했습니다. 만약 마시마 유이 파울 장면이 존재한다면 그대로 공개하면 될 일이었는데 오히려 시간을 끌고 모호한 해명만 반복하면서 신뢰는 더 추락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제작진이 시청자들과 싸우는 유일한 제작진이라고 비난하기까지 했습니다. 상황이 이 지경에 이르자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방송 폐지 운동까지 번져나갔습니다. 공정성을 잃은 스포츠 예능은 존재 가치가 없다라는 주장이 힘을 얻으면서 골때녀는 그동안 쌓아온 인기를 한순간에 잃을 위기에 놓였습니다. 경기장 안에서의 판정 논란이 곧장 방송 전체의 존립위기로 이어진 것입니다. 이 파문은 곧 선수들에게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현장에서 열정을 다해 뛰었던 선수들, 특히 차인 이현이 같은 선수들은 감독과 심판의 방관 속에서 플레이했을 뿐이었지만 결과적으로는 거센 비난의 화살을 온몸으로 맞아야 했습니다. 실제로 이현이는 경기 직후 하와이 여행 중 아들의 응급실 사건까지 겹치며 더 큰 마음고생을 겪었는데 안타깝게도 여론은 그에게 따뜻한 응원 대신 차가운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시청자들이 원하는 것은 단순했습니다. 반칙 장면과 판정 과정을 있는 그대로 공개하고 공정성을 보장하라는 것.
그러나 제작진의 모호한 대응과 감독.
감독진의 침묵은 오히려 불신을 키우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결국 문제의 본질은 스포츠의 기본 정신을 방송이 어떻게 저버렸는가로 귀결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번 논란에서 또 다른 핵심은 감독진과 해설진의 태도였습니다. 무엇보다 이영표 감독의 발언과 행동은 시청자들의 분노를 더욱 키웠습니다. 그는 결승전을 앞두고 이번에는 반드시 우승할 수 있다라며 강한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실제 경기에서는 허경희를 골키퍼로 세우고 이회정에게 맨마킹을 맡기는 등 전술적으로 치밀한 준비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런 전술적 완성도가 반칙과 불공정한 플레이와 맞물리며 오히려 역효과를 냈다는 점입니다. 마시마 유를 향한 집중 견제가 과도해지자 많은 이들은 이건 전술이 아니라 폭력에 가깝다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백태클 장면은 축구에서 퇴장에 해당하는 명백한 파울이었음에도 아무런 제재가 없었습니다. 이 상황을 지켜본 팬들은 이 정도면 경기 자체가 조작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심판의 권위와 신뢰는 완전히 무너졌고 경기는 선수들의 열정이 아닌 판정의 불투명함으로 기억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박주호 해설위원의 발언 역시 큰 논란을 낳았습니다. 그는 마시마 유가 당한 거친 충돌 장면조차 정당한 몸싸움이라고 평가하며 구척장신팀을 두둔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시청자들은 박주호가 현역 시절 K리그에서 똑같은 장면이 나오면 퇴장까지 당하는 것을 잘 알고 있기에 그의 발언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국대 출신 선수가 공정성을 저버린 듯한 발언을 하는 것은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배신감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제작진의 대응이었습니다. 팔월 삼십일일 공개된 경기 기록지와 풀버전 영상조차 시청자들의 의혹을 잠재우지 못했습니다. 풀버전이라던 영상에서조차 편집이 의심되었고 제작진은 일부 장면을 생략했을 뿐 경기 흐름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시청자들은 풀버전이 풀버전이 아니라면 대체 무엇을 믿으라는 것이냐 라며 강한 불신을 드러냈습니다. 이 사태는 단순한 오해가 아니었습니다. 이미 이천이십일 년에도 득실 순서를 뒤바꾸는 편집 논란으로 사과문을 발표한 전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번 사건은 또다시 반복된 불공정 행태라는 인식이 강하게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한 번 실수는 용서할 수 있어도 두 번의 실수는 의도된 패턴이라는 의혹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제이 잭슨의 출연 논란이 다시 불거졌기 때문입니다. 제작진은 아마추어를 표방하는 프로그램에 엘리트 경력을 가진 선수를 등장시켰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제이 잭슨은 대학 시절 공식 경기에 출전해 득점과 도움을 기록한 경력이 있으며 생활체육 수준이라고 보기 어려운 실력을 갖춘 선수였습니다. 이런 선수를 아마추어 예능에 출연시킨 것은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명백히 기만이라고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문제의 본질은 공정성과 신뢰였습니다.
경기장 안에서의 반칙, 해설과 감독의 태도, 제작진의 편집과 해명까지 모든 것이 하나로 얽히며 시청자들의 인내심을 무너뜨렸습니다. 이 순간부터 골때녀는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라 방송의 신뢰 위기를 보여주는 상징이 되어버렸습니다. 논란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면서 이번 사건은 단순한 방송 해프닝을 넘어 사회적 파장으로 번졌습니다. 시청자들은 제작진의 불투명한 태도와 감독진의 침묵에 크게 실망했고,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폐지운동이라는 거센 목소리까지 터져나왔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이 시청자들과 정면으로 대립하는 초유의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문체부와 방통위까지 직접 나서는 이례적인 상황도 전개되었습니다. 아마추어 예능이라는 특성상 선수들의 출전 경력은 시청자의 판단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핵심 정보였는데, 제작진이 이를 숨기거나 축소했다는 의혹은 단순한 논란이 아닌 제도적 조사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일부 시청자들은 국민신문고를 통해 공식적으로 심의 요청을 제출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골때녀는 예능이면서 동시에 공정성과 투명성을 요구받는 공적 프로그램으로 취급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또 다른 논란의 불씨는 방출팀 멤버 합류 문제였습니다. 오남미와 김승혜가 불사조팀에 합류하면서 과연 이게 합리적인가? 라는 의문이 제기된 겁니다. 두 사람은 이미 두 차례나 방출된 약체팀 소속이었기에 레전드 선수들과 함께하는 팀에 합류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는 지적이 잇따랐습니다. 시청자들은 실력이 부족해서 방출된 선수를 레전드팀에 넣는 건 제작진의 억지 설정이라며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반대로 일부는 장기간 공백으로 경기력이 떨어진 레전드 멤버들을 보완하기 위한 결정이라며 옹호했지만, 다수의 팬들은 제작진이 의도적으로 빌런을 만들어내고 있다 라고 비판했습니다. 제작진은 이런 논란에 대해 사실상 제대로 된 해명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예고편에서 부족한 경기력을 보완하기 위한 선택이었다 라는 설명을 덧붙였을 뿐 시청자들의 불신을 해소하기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시청자들은 결승전에서의 편파 판정과 방출팀 합류 논란이 결국 같은 뿌리에서 비롯된 문제라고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제작진이 프로그램을 일방적으로 조작한다는 인식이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구척장신팀이 보여준 거친 플레이는 선수 개개인에게도 불필요한 비난을 불러왔습니다. 차인, 이현이 같은 선수들은 사실 감독과 심판의 지시와 방관 속에서 뛰었을 뿐이었지만 경기를 본 시청자들은 그들에게 직접적으로 화살을 돌렸습니다. 심지어 이현이가 개인 유튜브에서 가족 이야기를 공개했을 때조차 응원 대신 비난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이들은 피해자였지만 여론은 그 사실을 외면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은 결국 공정성의 부재로 귀결되었습니다. 시청자들은 프로그램을 통해 진정한 스포츠 정신과 예능의 재미를 함께 느끼고 싶었지만 이번 사건은 정반대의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방송의 본질은 신뢰와 공정성 위에 세워져야 한다는 기본 원칙이 무너졌을 때 어떤 결과가 초래되는지를 여실히 보여준 사례였습니다. 결승전 논란은 시간이 지날수록 새로운 증거와 증언들로 확산되었습니다. 특히 문제의 장면 중 하나였던 마시마 유의 경고 부분은 여전히 해명이 되지 않은 채 가장 큰 의혹으로 남았습니다. 경기 기록지에는 분명히 경고가 기재되어 있었지만 방송본에도 유튜브 풀버전 영상에도 그 장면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시청자들은 불과 삼십 초 남짓의 장면인데 왜 끝내 공개하지 않는가라며 제작진의 고의적인 은폐 가능성을 강하게 제기했습니다. 에스비에스 측은 디지털팀에서 재가공한 콘텐츠라 풀버전이라 부르기 어렵다 라고 주장했지만 오히려 그 해명이 불을 지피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많은 팬들은 풀버전이 풀버전이 아니라면 그건 시청자를 기만하는 것이라며 반발했고 이는 과거 득실 순위 조작 편집 사태를 다시 떠올리게 만들었습니다. 이미 전력이 있는 제작진이기에 이번 해명은 신뢰를 얻기보다 오히려 불신을 키웠습니다. 이 과정에서 제이 잭슨의 출전 논란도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방송에서는 단순한 축구 애호가로 소개되었지만 실제로는 대학 시절 공식 경기에 꾸준히 출전하고 올해의 선수로 선정된 경력까지 있는 엘리트 선수였던 사실이 알려진 것입니다. 더구나 그의 플레이는 생활체육 수준이라고는 도저히 볼 수 없을 정도로 압도적이었습니다. 시청자들은 아마추어 예능을 표방하면서 프로 출신을 내세운 것은 명백한 기만이라며 비판했습니다. 국민신문고에는 방통위 심의 요청까지 접수되었고 문체부가 직접 조사에 착수하는 초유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논란은 제작진만이 아니라 프로그램 전반에 타격을 주었습니다. 구척장신팀의 우승은 더 이상 축하받을 수 없는 결과가 되었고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선수들의 자축 게시물은 오히려 비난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영표 감독은 여전히 입장 표명을 하지 않은 채 침묵을 지켰고 그 결과 여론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과거 그의 신념과 철학을 존중했던 팬들조차 이제는 신뢰할 수 없다라며 등을 돌렸습니다. 또한 프로그램의 정체성마저 흔들렸습니다. 골때녀는 본래 아마추어 여성들이 축구를 통해 도전하는 이야기라는 순수한 취지를 내세워 인기를 얻었지만 이번 사태는 그 정체성을 송두리째 무너뜨렸습니다. 스포츠맨십이 사라지고 공정성은 희생되었으며 결국 시청자와의 신뢰도 붕괴된 것입니다.
방송이 제작진의 편의와 의도에 따라 조작될 수 있다는 인식은 곧 프로그램 전체의 존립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문제가 되었습니다. 비판의 목소리는 시간이 갈수록 거세졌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제는 아무도 결과를 믿지 않는다라며 시청 중단을 선언했고, 다른 이들은 폐지만이 답이다 라며 집단적인 행동을 조직하기 시작했습니다. 골때녀가 수년간 쌓아온 인기와 신뢰가 한순간에 붕괴되는 순간이었습니다.